해결을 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퇴진을 하든 안 하든 서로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말씀하신 어떤 그 국정 운영의 문제, 뭐 청와대의 힘이 쏠리는 문제 이런 문제를 그다음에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가야지 지금 이거 가지고 계속 그 대치를 하는 상황으로 끝, 끝까지 가서는 이 민심이 또 어떻게 또 다른 데로 표출될지 모르는 상황.
네. 네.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저희들이 여기서 뭔가 저 분노한 민심을 겸허히 들어야 되겠지만 그에 따라서 해결책을 분명히 강구해야 된다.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것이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지금 이제 촛불 집회를 하면서 지금은 일어서서 그죠? 청와대 방향을 비롯해서 다섯 개 방향으로 행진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행진하고 다시 이제 모여서 어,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로 마무리하겠다 그런 얘기인데 한 가지 좀 저희가 또 주목해 보는 것이 청와대 방향 그 행진을 법원에서 허용했어요, 그죠?
그렇죠.
경찰에서 원래 그 막겠다고 했는데, 자, 솔직히 말해서 법원도 좀 눈치를 본 겁니까?
예, 예. 예, 예.
아니면 원론적으로 집회의 자유를 보장하겠다 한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
사실 법원이 이때까지 저런 부분에 관해서 경찰의 어떤 사정, 경찰이 이걸 집회 금지를 했으면은 그 사정을 좀 많이 들어주는 편이에요, 지금까지.
예. 음. 예. 지금까지 다 그랬잖아요, 이게. 예.
왜냐하면 경찰이 내세운 게 어떤 어, 질서 유지, 그다음 불상사를 미연에 그런 건데 이번에는 법원에서 판단하기에 어, 지금까지의 지금 두 차례 집회에서 어, 이 촛불 집회가 그렇게 폭력적으로 안 나왔다.
네. 뭐 불상사 미연에 방지 뭐. 예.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경찰은 지금 폭력적으로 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걸 어, 금지한다 했는데 개연성이 좀 적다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거는 뭐 표면적인 이유고 제 생각에는 어, 이걸 담당했던 법관들도 어떤 국민의 분노에 대해서 그걸 수용한 것이다.
음. 예. 예. 음, 음. 예.
법관도 사실 우리 국민이고 법관이라고 이번에 최순실 사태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다 이렇지는 않, 않지 않습니까?
네. 아, 당연하죠. 오불관할 수 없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법조인일수록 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자괴감, 자존심이 많이 상했거든요.
예. 네. 네.
이 법원이라는 데가 아무 그 의미가 없는 것 같, 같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예.
최순실 씨 하는 걸 보면은. 그래서 법관들도 이번 그 어떤 국민들의 어떤 분노, 이걸 터줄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하다.
음.
이런 것도 충분히 아마 감안해가지고 이게 폭력적으로 되면 물론 안 되겠지만 그 최대한의 범위 내에서 그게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집회 시위의 자유의 원래의 원칙, 이 행진도 포함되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음.
그걸 아마 인정해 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판단됩니다.
예. 집회 및 시위의 자유가 있는 거니까 원론적으로 허용하고.
그렇죠. 그거는 뭐 기본적인 자유인데 경찰이 이때까지 우리나라 하도 폭력이, 아, 저, 저 시위가 폭력으로 발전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법원도 일정 부분 양해를 해줬는데 이번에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저기 뭐 다 화면에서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폭력 시위를 위한 도구를 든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 뭐 기껏해야 저런 플래카드 뭐 손 뻗어서 그 드는 거니까. 자, 그런데 아마도 박근혜 대통령 저기서 아까 얘기하신 대로 다 들릴 겁니다. 그렇죠? 저 민심 분명히 청와대에서도 그렇고 새누리당에서도 민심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얘기했는데, 자, 저런 민심을 겸허히 받아들이려면 청와대, 새누리당 뭘 해야 합니까? 지금 지지율이 뭐 지난주에 이어서 오 퍼센트대라면서요. 그리고 부정적 평가는 더 늘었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셔야 될 시점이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지금 이제 저 화면 제가 보기엔 청와대에서 박근혜 대통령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시하셔야 되겠죠.
예, 청와대에 있는 이제 수석비서관들 지금 전원 출근했다 그러는데 아마 당연히 이 화면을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대책을 논의할 그런 그 상황은 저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이제 이 장면을 그렇죠.
그냥 착잡한 심정으로 보고 있겠죠.
근데 이미 사실은 그 지난주 집회보다도 지금 몇 배가 더 나온 거 아닙니까?
네.
경찰 추산만 하더라도 지난주에 사만 육천까지 이제 추정을 했었는데 그 지금 네 배 이상 나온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지금 경찰만 해도 뭐 십오만 구천 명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경찰 같은 경우에 또 경찰청장이 또 추가 설명했잖아요.
예.
자신들이 저렇게 하는데 주최 측은 연인원 보통 계산한다. 네 배 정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십육 곱하기 사 하면 얼마입니까? 벌써 육십몇만이 넘어가잖아요.
예. 예.
자, 이런 정도면 이미 국민들은 의사표현을 충분히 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요즘 같은 사실은 온라인이 이렇게 일반화되고 또 네티즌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활동하는 에스엔에스 시대에 이렇게 현장에, 오프라인 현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불가능한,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그 이변이 지금 벌써 발생한 상황인데, 그렇죠.
네. 네. 특히 젊은이들은요, 요즘 무관심했어요, 저런 거에 대해서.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런 젊은이들이 저런 정도로까지 나왔다 그러면 대통령도 이제 아셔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어제 나온 한국갤럽 여론조사도 그러니까 이 차 대국민 담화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여론이 전혀 호전되지 않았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오히려 호전된 게 아니고 더 나빠졌어요. 그러니까 이 부정평가는 일 퍼센트포인트나 더 늘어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렸단 말입니다.
원래 부정평가가 올라갔죠. 예.
자, 그렇다면 여론조사 결과 한쪽 편에 놓고, 그리고 오늘 저 민심, 저렇게 참여하신 저 분들, 저 표정, 또 저 숫자 감안하면 답은 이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야당이 지금 야삼당이 나와서 저기서 뭐 시위를 하고 그거는 별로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그러니까 민심을 좀 정확하게 봐라.
예.
아, 민심은 지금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하야를 촉구하고 있는 게 분명하다.
예.
그것으로 이미 이번 주 이 회동, 이 집회를 해서 확인이, 어, 저는 확실히 됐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음. 네. 자, 솔직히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그러면, 자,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하야를 한다든가 하는 게 대안입니까? 결단을 하려면 어떤 결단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당도 지금 이래저래 눈치만 보고 있고, 야당은 또 대안을 안 내놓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어 사실 이제 어제까지 그러니까 대통령이 한 번 더 대국민 담화 내지는 기자회견을 해서 충분하게 사과를 다시 한번 하고 그리고 앞으로 정국 운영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정말 이 이성의태를 하고 그리고 나서 야- 영수회담을 통해서 거기서 해결책을 찾아서 빨리 총리를 갈고 내각을 쇄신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 이른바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 아니었나 생각을 했는데
예. 예. 음. 음. 예. 음. 네, 어제 정도의 그 공식 입장을 좀 발표하실 걸로.
그렇습니다. 저는 그것이 이제 어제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마지노선이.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박 대통령이 전혀 그런 생각이 없다는 부분들이 여러 군데에서 확인이 되니까 그런 상황에서 오늘의 집회를 맞았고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가는데 그렇게 된다면 지금 이종훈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저러한, 그러니까 대통령이 결단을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이미 시민들 사이에서 오래전부터 분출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요. 예. 음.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이제 정치권에서는 그래도 어떤 좀 안정적인 체제로 가자 이 목소리가 컸는데 저는 그게 앞으로 다음 주 되면 상당히 달라질 것 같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압박과 목소리가 훨씬 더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됩니까?
네.
솔직히 말해 지금 정치권에 얘기하기로는 하야하세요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렇게 하는 건 사실 감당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해봐야죠.
예.
지금 일단 박근혜 대통령 먼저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까지 구체적인 액션이 없었습니다.
네. 네.
어, 물론 뭐 사과를 하고 그 국민들에게 사과를 하고 또 특검까지 받겠다 하고 그다음에 김병준 총리 지명자 지명을 하고는 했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액션은 없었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보여줄 수 있는 것이 탈당입니다.
대통령 탈당하고 새누리당.
탈당. 예, 어차피 거북 중립 내각을 구성하겠다고 했으니 그러면 당연히 대통령이 탈당하는 게 당연하죠.
예. 중립이라면 다시.